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일본 도착. 여행은 뭐라고? 스파르타야, 스파르타. 일본 이래서 오는구나. 일본 도착. 동생이 왔습니다. 동생이 데리러 왔어요, 친동생이. 헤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루코 배 엄청 많이 불렀네.
3개월밖에 안 남았어.
어?
3개월밖에 안 남았어.
3개월밖에 안 남았어 벌써?
방의사가
저 엄청 좋은데?
어? 카니발이야, 카니발.
오, 일본 카니발이야 이거? 오, 뒤에 뭐 TV도 있어.
일본 애들은
그러니까 너무 좋다. 뒤에 막 TV도 있고. 일교 운전하고 리코 운전한다. 오, 너무 신기한데. 오, TV 있어. 와, 나 진짜 지금 너무 신기해. 그치? <laughs> 여기 일본이야, 일본.
아, 고메.
200엔 더 추가시키면 샤브샤브랑 스키야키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음.
이거 넣고, 야채가 되게 신선하다. 이거 넣고, 되게 신선하다. 진짜 신선해. 이게 스키야키, 이게 샤브샤브, 신선한 야채, 고기.
샤브샤브. 샤브샤브. 음. 그리고 스키야키 이거.
와, 소고기.
이거 소고기.
야, 진짜 다른 게 이게 무한리필이래.
소고기. 소고기. 어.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무한리필 소고기 하면 알지.
없어? 아, 좀 안 좋아? 아, 근데 일본도 안 좋은데 엄청 안 좋아. 이건 좀 좋은데 여기?
아, 그래? 여기 고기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
이거 좋은 거.
이걸 이렇게 계란을 풀어가지고
풀어서 이거를 원래 이렇게 찍어 먹어, 계란을. 근데 이거 찍어 먹어도 되고 고마타 찍어 먹어도 상관없어.
먹어봐. 맛있게 먹겠습니다가 뭐였지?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그리고 이거 맛있더라.
내 스타일이야. 먹어봐.
응, うどん今やってる。
간장이랑 이거 뭐야? 여기 찍어 먹어봐.
맞아요.
우와. 여기 진짜 근데 되게 맛있다.
여기 스키야키の 方も해줘.
오늘 이게
맛있게 먹었다. 가범했어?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도쿄 숙소 도착. 아, 근데 Shinjuku 한복판에 있는 숙소를 지금 저희가 잡았는데 도쿄 숙소들이 다 작다고 했거든요. 근데 작아도 너무 작아요. 아, 이 정도로 작을 줄 몰랐습니다. 자, 어느 정도냐면은 바로 침대가 있고 공간이 요 정도 있어요. 지금 요 정도. <laughs> 그래도 여행 온 거 자체가 너무 설레이고 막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동생이 또 차로 다 태워다 주고 맛있는 것도 먹고 빨리 저희는 짐을 풀고 또 하라주쿠고 야경도 <laughs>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오, 와, 도시가 다 보입니다.
이야, 우와, 옥상이 보이고요.
우와. 이 방 하룻밤 금액이 얼마냐면은 17만 원인가? 그쵸? 17만 원이래요. My god, 고질라. <laughs> 진짜 크다. 이래서 불편하더라고. 오, 스이카. 우와, 귀여워. 이게 교통카드인데 일단 이거 우리나라처럼 카드를 사고 이게 500엔이에요. 5,000원. 카드를 사고 나머지 지금 1,500엔을 충전해서 교통카드처럼 쓰는 겁니다. 지하철 진짜 오랜만에 탄다. 벌써 하라주쿠야? 두 정거장. 시부야에서 하라주쿠까지 두 정거장. 오. 와, 사람 진짜 많다, 그치? 같아. 압구정에 있는. 아, 힘들게 찾은 베이프 매장. 이 득템한 게 모자 하나랑 티셔츠 하나 샀어요. 역시 매물이 많이 없습니다. 그치? 오. 와, 진짜 편하다. 이거 장난 아니다. 어때?
빠용.
오, 이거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네. 맞지?
관광을 하러 온 것인가? 쇼핑을 하러 온 것인가?
이걸로 나 이거 사야겠다. 미요타. 일본 현지인분들이 요즘 많이 오네.
나 이거 와사비가 좀 셌나봐. 와, 진짜 맛있게 먹었다, 그치? 아, 일본 음식 너무 맛있어.
맛집 인정?
맛집 인정. 그러니까 보통 한국에서 먹는 소바랑 뭐 가스돈 이런 거는 양념 맛이 굉장히 진한데 여기는 맛이 좀 부드러워요, 그쵸? 맛 콤보 세트로 먹었는데 1,700엔, 17,000원 정도에 둘이 배불리 먹었습니다. 맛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오케이. 그럼 저 이제 커피 마시러 갈까? 블루보틀 가자. 그 유명한 블루보틀 갑니다. 그 유명한 커알못의 지금 블루보틀 후기는 왜 먹는 거야 도대체? <laughs> 도대체 왜 먹는 거야 도대체 이거? 잘 모르겠어요. 그 정도 아닌 것 같아. 아, 쇼핑하는데 다리가 진짜 너무 아파서 당 충전 좀 할 겸 달달한 걸 좀 샀어요. 하부스? 드디어 숙소에서 당 충전합니다. 진짜 오늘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운동보다 더 힘든 것 같아. 젓가락도 안 챙겼어 지금. 뭔가 맛이 상큼하다 되게. 오늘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안녕. 오, 잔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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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빨 봐. 와. 워낙 유명하다고 해서 3,000원 정도 먹고 일단 시킨다. 신소지를 지하철을 타고 이동을 합니다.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고 환승을 한번 해야 된다네요. 여기 지하철역 신주쿠역이 엄청 넓거든요. 진짜 엄청 넓은데 환승지역이 많은데 출구도 많고, 근데 이제 구글맵 보고 진짜 표지판만 잘 찾으시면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지하철 타는 게 조금 어렵어요. 조금.
자리가 많아서 앉아서 갈 수 있겠다.
기본적인 종합 비타민이라든지 그런 거는 좀 챙겨서 왔거든요. 이거 잘 안 보이네. 이거 이렇게 해서 비타민 종류랑 이런 것들은 지금 챙겨서 먹고 있습니다. 아, 떨어지지 않았어 지금. 운동은 안 하고 비타민만 먹네요. 열흘이 지났어. 늘 긍정적으로 해맑게, 혼나도 해맑게입니다.
왜 혼났는데?
말이 많아서 혼나요. too much라서. 제가 too much인가 봐요. 제가 좀 옛날 사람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 아, 구독자분들이 제가 이렇게 too much인 걸 아셔야 되는데.
편집 안 하고 그대로 영상 올리면 쓸 수가 없어요. 지루해서. 아나 몰라.
젖은 눈빛, 슬픈 눈빛. 연기를 맡으면 장수한대요. 와우.
오다이바.
오다이바로 갑니다. 오다이바. 요 배를 타고 오다이바로 갈 거야.
날씨 좋고.
오다이바 가면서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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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똥. <laughs> 황금똥. 저는 지금 센소지에서 수상버스 배를 타고 오다이바로 이동할 거예요. 오, 너무 신기해. 여기 나 요거 사진 많이 본 거 같아, 그치?
스카이트리.
스카이트리에게? 스카이트리 많이 본 거 같아. 오.
사진인 줄 알고 멋있는 척하고 있는. 괜히 머쓱하니까 <laughs> 스트레칭 하는 척. 저 1번 A가 맛있다고 본 것 같아요.
일본 만화 보면은 막 이렇게 막 젓가락 탁 이렇게 먹잖아, 맞지? 맞지? 생각보다 다 사이즈는 작아. 장어? 장어네. 와. 이게 맛있다고 하던데? 먹어볼까? 계란 이렇게 해서 밥이랑 한번.
아, 맛있다 진짜. 후식으로 녹차 아이스크림 먹었어요. 함께 같이 함께 드세요, 함께. 그렇지만 나 혼자. 너무 커, 너무 커. 여행은 뭐라고? 스파르타야, 스파르타. 엄청 걸어야 돼. 평상시에 걷는 유산소를 여기다 쏟아야 돼. 그래서 살도 안 찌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을 수 있고 소화도 잘 되고. 뭐야 이거? 자유의 여신상도 만나고 레인보우 브릿지도 이렇게. 아, 해가 떨어질 때 참 멋있다. 일본을 이래서 오는구나, 이래서. 와. 저희가 이제 결혼기념일 2주년인데 어떻게 서프라이즈를 해주면 좋을까 하다가 이렇게 켄타로상과 저희 가족들 K랑 일규랑 해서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서프라이즈를 진행하게 되는데 되게 행복하네요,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 더 고맙죠.
소혀, 소혀. 진짜 고기야.
고기 진짜 소혀 맛이 안 나.
되게 맛있다. 나는 딱 소금에만 딱 찍어서 먹을래. 와.
자, 갑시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너무 해, 너. 아, 다. 근데 해나 먼저. 이게 일본에서는 타코야키 파티라고 답은 켄타로 했어. 이제 듬뿍 찍어.
이제 끝이야. 내가 만약에 뭔가 이렇게 하면 또 안 돼.
그치. 깜빠이 깜빠이. 맛있어. 간단해, 이게 맛있어 진짜.
이 간장이 맛있어.
맛있어.
자, 따뜻하게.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형도 살았을까? 그걸 물어보자.
집은 진짜 이게 센터에 그때 참 다행인 게 오피스텔들이 막 지어져가지고.
네. 아, 그때 네, 다행이네.
딱 지어져가지고 집은 구하기 쉬웠지.
나는 이게 나는 무서워.
오자마자 바로 집 구했잖아, 맞죠?
네. 그 차로 지나가다가 바로 우연히.
대단하네.
그게 대단하지.
나는 못해. 저는 못해요.
나도 못해. 나도 못해. 나도 무서워도 못해. 나도 무서워도 못해.
무서워.
근데 진짜 나를 믿어주고 막 한 거니까 나도 더 이렇게 바이킹 같이 해서 함께 해서 같이 해야겠다 해서 그러니까 되게 좋았어. 나도 잊을 수 없는 추억이야 진짜. <laughs> 더 잘해주고 싶었는데 그냥 이제 사실 여기 막 배우러 안 건데 너무 막 내가 잘해주고 이러면 풀어주고 이럴까봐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좀 못 해주는 면도 없잖아 있어.
Cleanse me in the mercy of your love. I need a heavenly touch. 'Cause I'll be backsliding.